이제 가디건 팔 만드는 방법 왼쪽과 마찬가지로 오른쪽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왼쪽을 먼저 완성을 해놨고 그거대로 여러분한테 오른쪽 가디건 팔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만 집중해 주세요. 첫 번째 코 잡는 것만 집중하면 나머지는 똑같아요. 어디서부터 시작할까? 결 따라서 이따가 이렇게 꼬투리 나와 있는 것들은 같이 없애주면 좋아요. 방향이 겉방향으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겨드랑이에서부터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어차피 셋이 연결해야 되니까. 자, 겨드랑이에 여기 사슬 두 개 구간이었던 곳, 여기다가 셋이 연결해서 사슬 세 개 해주시고요. 자, 기둥코 해주시고요. 주의할 점은 지금부터 이제 매 단마다, 매 단마다 우리가 올라가면서 세웠던 기둥코가 반드시 존재해요. 그 기둥코에다가 한길긴뜨기를, 얘네가 아무리 공간이 이렇게 넓어도 한 코에 하나씩, 이 기둥 하나에 한 개씩만 한길긴뜨기를 다 넣어줄 거고요. 가는 사이에 사슬은 하나씩 계속 넣어줄 거예요. 뭔 말이냐? 기둥코 네 개로 시작을 할게요. 얘는 네 개 했죠. 이 세 개가 하나의 문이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시작했던 이 세 칸, 밑에 이 세 코, 세, 두꺼운 세 코가 하나의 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개를 건너뛰고 가장 끝실에 큰 구멍이 보이죠? 구멍에다가 넣어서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또 건너뛸 거예요. 잘 봐야 돼, 기둥코들을. 이 문이 하나하나 문이 끝에 보면은 반드시 있어. 이렇게 보면은 얘 지금 제 여기 여기 얘 옆으로 가면 여기죠. 사슬 하나 이렇게 하고 위에 올라가면은 여기 세, 세 개짜리 옆에 보면은 기둥코 있죠. 잡아주고 사슬 하나. 매 단마다 기둥코는 존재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둥코는 기둥코에다가 새롭게 한길긴뜨기랑 사슬 하나로 세 코를 잡아주는 거예요. 양쪽 다 똑같이 하면은 양쪽이 틀어지거나 틀릴 일 없이 짝 맞을 거예요. 간단해. 지금부터 계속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한 코라는 게 근데 이 한 칸 한 칸이 아니라 이 기다란 줄 하나를 말하는 거죠. 그냥 빈 곳에다 한길긴뜨기 하나, 넘어갈 때 그냥 사슬 하나 추가하고 또 넘어가는 방식이에요. 별거 없어요. 어깨에서 조금 그럴 수 있다. 자, 이렇게 보이는 모양 그대로예요. 여기 모양 있죠? 여기 여기 단, V단. 여기 기둥코 해준 거고, 여기 붙인 거는 무시하고 여기 끝에다가 똑같이 해주는 거야. 왜 여기도 무늬니까. 그죠? 가면서 이렇게 짜투리실 나오면은 없애주면서 가도록 하고요. 이렇게 오면은 여기 사슬 두 개, 여기 사슬 두 개였던 겨드랑이 하단을 만나면서 사슬 하나 해주고, 여기서 세 번째 사슬에다가 머리 찔러주고 빼뜨기 해주면 한 단이 완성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요. 자, 이렇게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로 이렇게 매 단마다 코를 다 잡아주셨으면요. 자, 여기서부터 쉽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팔 뜨는 건요, 이제부터 아래하고 똑같아져요. 여기서부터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해야 돼. 한 칸 앞으로 여기서 바로 짧은뜨기 하나만 해주세요. 그래야 여기 가운데서 걸리니까. 자, 둘, 두 번째, 세 번째 사슬로 해주고 여기서 바로 한길긴뜨기 세 개. 넷. 한 다음에 어떻게 돼요? 하나 건, 밑에 네모 하나 건너뛰고 그 다음 들어가죠. 다시 한길긴뜨기 한 칸에 세 개. 그리고 밑에다가도 하나 건너뛰고 그 다음 칸에다가 또 한길긴뜨기 세 개. 자, 다시 이제 이 무늬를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몸판의 무늬를 그대로 한길긴뜨기 세 개, 에다가 이거 V라인 하나씩, 그리고 또 한길긴뜨기 세 개짜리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 밑에 무늬를 새롭게 다시 다 만드는 거예요. 한길긴뜨기 한 칸에 세 개짜리를 먼저 한 바퀴 돌리고 나면 그 다음 단은 V라인 만들기가 좀 더 쉽겠죠. 자, 밑에 한 칸 건너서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돌아갔다가 다음 단부터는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우리 자기가 원하는 팔 기장 사이즈 될 때까지 그냥 일자로 쭉 계속 빙글빙글 돌고 오는 걸로 몸판 만들듯이 똑같아요. 자, 해주고 마지막은 아마 이게 짝수가 안 맞을 거예요. 저는 안 맞네? 맞는 사람은 좋겠지만 안 맞는 사람은 그냥 하고 붙여버리세요. 그냥 한 번 더 떠요. 세 칸짜리를. 그래가지고 맞춰가지고 그냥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빼뜨기 해주시고요. 이제 똑같아요. 자, 근데 이제 V라인 올라갈 때는 이 중앙에서부터 우리가 이렇게 V가 퍼졌잖아요. 계속 아래도. 그러니까 이번에는 매 단마다 기둥코를 한 칸 여기 살짝 두 번째 칸 머리 위로 빼뜨기 해준 다음에 기둥코 올려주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얘가 자연스럽게 이따가 연결될 때 티 안 나게 여기가 자연스럽게 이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매 단마다 아마 해야 될 거예요. 매 단마다. 자, 이제 두 번째 코에다가 세 가지 코 중에 두 번째 머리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또 한길긴뜨기 하나, 바로 여기 두 번째에다가 계속 이런 식으로 또 넘어가는 거죠. 이렇게 이 모양을 또 만들어 가면서 얘 윗단은 뭐야? 여기 세 개 들어가는 거겠죠. 계속 반복이죠. 그렇게 해서 팔도 삥삥삥삥 돌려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기장만큼 오는 걸로 진행을 하고 다시 만나겠습니다. 팔 같은 경우는요, 팔이 의외로 몸통보다 더 오래 걸려요. 이제, 이제, 이제부터. 어휴. <laughs> 힘내시고 계속 이렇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드라마 보시면서 간단한 작업 반복이니까 지치지 말고 끝까지 우리 예쁜 소매를 만들어 보도록 해요. 화이팅! 자, 저 팔을 다 뜨고 있는 것 같아요. 다 뜬 것 같아가지고 영상으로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자, 양쪽 똑바로 가지런히 원 예쁘게 정리해 주시고요. 어디서부터 팔을 세리면 되냐면, 우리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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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세로 연결한 데 있잖아요. 하나 건너 하나, 하나 건너 하나 이렇게 네모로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이십. 이거 여러 번 세리다 보면은 진짜 헷갈리거든요. 짜증나요. 그러니까 중 여기가 스무 번째다 라고 체크해 놓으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자, 여기 끝에까지가 총 마흔여덟 코예요. 마흔여덟 코. 그러면 지금 뜨고 있는 친구도 맞는지 한번 체크해 봐야겠죠? 여기 네모 보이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십. 아, 이십 번째에다가 단수링으로 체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이, 삼, 십사, 십오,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맞네. 진짜 막단이었네. 자, 마지막 단 하면서 같이 이제 소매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뭔가 되게 오래 안 걸리, 오래 걸리는 것 같은데 오래 안 걸리기도 하고 몰라. 그냥 그래. 역시 소매는 지겨워. 근데 몸통에 시간 하루 정도 완벽하게 투자하시고요. 팔에 하루, 반대쪽 팔에 하루 <laughs> 이렇게 한 사 일 잡으면 <clears throat> 빨리 뜰 수 있을 것 같아요. 팔 무늬 다시 한번 보시면은 몸판하고 똑같아요. 계속. 그쵸? 그냥, 그냥 이렇게 온 거야. 쭉. V, 세코, V, 세코, V, 세코 이것들을 쭉 계속 온 것 뿐이니까요. 혹시 자세한 설명이 없어서 분노하지 마시고요. 몸판을 이만큼 떴으면 소매도 자동으로 그 무늬는 그대로 적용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자, 마지막 빼뜨기 해주고 연결 끝! 마흔여덟 단. 오, 전 마흔여덟 단 했는데 여러분은 몇 단 하실 거예요? 해보면서 자기가 원하는 소매만큼 하세요. 저는 조금 더 길게 한 거예요. 손등을 덮게. 근데 중간중간 입어보면 느끼겠지만 많이 이렇게 긴 것보다 적당히 긴 것도 이쁘더, 이쁘더라고요. 자, 반대편 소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처리하냐면 똑같아요. 몸통 우리 돌린 거 있죠? 얘하고 똑같이 돌린 거예요. 세 단. 소매 마무리단은요, 짧은뜨기로 먼저 기둥코 하나 해줬죠. 사슬 여기 하나 해주고, 자, 나머지 코 이제 한 코에 하나씩 전부 다 짧은뜨기를 먼저 한 바퀴 돌리고 나서 그 다음에 뒤걸어서 한 코에 하나씩 이랑뜨기로 똑같이 소매단, 옷, 옷깃단하고 똑같은 모양으로 진행을 합니다. 짧은뜨기 한 단, 이랑뜨기 두 단. 자, 보면은 마지막 단 같은 경우 얘는 이렇게 코들이 다 윗코가 살아있기 때문에 짧은뜨기로 한 코 하나씩 집어넣는 거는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근데 잠깐만 볼까? 짧은뜨기랑 소매단 굳이 안 해줘도 이대로 마무리해도 옷이 좀 깔끔하지 않아요? 역시 코바늘은 뭔가 이렇게 깔끔한 느낌이 있어갖고 좋아하는데, 완성도를 높이려면 이렇게 소매단을 끝단을 처리해주는 것도 좋지만 약간 좀 캐주얼한 사람들 있잖아요. 캐주얼하게 이렇게 심플하게 그냥 이런 느낌. 그냥 빼뜨기 없이 바로 돌려갈게요. 두 번째 단에서는 뒷가닥만 걸어가지고 짧은뜨기로 한 코 하나씩 또 돌려줄 거예요. 그죠? 얘 같은 경우는 이 일왕뜨기로는 앞에 우리 라운드 처리했던 거, 단 처리했던 것들 똑같이 다 진행이 됩니다. 두 번째 단이에요. 이렇게 해서 한 바퀴만 더 돌고 오고 피코뜨기로 마무리 해주면 되세요. 성격 급하신 분들은 영상 끄고 진행하시면 되시고요. 끝까지 같이 보고 싶으신 분은 그냥 틀어놓고, 아니, 정지해놓고 딴 거 하시다가 다시 돌아오세요. 자, 이렇게 끝까지 왔으면은 요렇게 세 줄, 가로줄이 세로 세 개가 나오면은 된 거예요. 일, 이, 삼, 일, 이, 삼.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시다. 자, 일단 앞코로 가서 빼뜨기 하나, 하나, 둘, 셋. 옆코로 가서 빼뜨기 하나. 자, 옆으로 가서 또 한 칸 이동. 하나, 둘, 셋. 자, 시작업에서도 뒷실만 걸어서 가는 거죠. 이렇게 한 코씩. 하나, 둘, 셋. 옆으로 가서 빼뜨기 하나. 옆으로 한 칸 이동. 빼뜨기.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만 돌리고 오면 끝나요. 자, 다 했다. 다. 팔이 왜 이렇게 꼬였대? 어쨌든 간에 다 했고요. 이제 실 잘라줄게요. 자르고 돗바늘로 이제 마무리만 깔끔하게 해주시면 되십니다. 마무리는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요. 잠깐 보고 돗바늘로 해가지고 봐봐. 돗바늘로 해가지고 연결해가지고 요, 요로 들어가가지고 자연스럽게 숨겨주시면 되세요. 다섯 번째 볼이어서 다섯 번째 볼에서 이만큼이 남았어요. 지금 다섯 번째 볼에서 현재 이만큼 남았어요. 꽉 차 있는 상태로 좀 삼분의 이 정도 쓴 것 같아. 네 볼하고 삼분의 이, 이 정도가 오, 오 반 사이즈다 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십니다.